반드시 살아서 오실 겁니다.
살아서 온다면 외놈들에게 붙잡혀 밀정이 되었겠지.
이들은 누구고 누굴 기다리는 걸까요? 한 남자가 와서 한마디 하는데요.
이창섭이, 그 괜한 억측으로 사람 모함하고 그러지 마시오.
누구 덕분에 동지들이 개죽음을 당했는지 벌써 잊었나?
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.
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한 어리석은 선택이었지!
그건 이창섭 동지 말이 맞소. 어떠한 이유라도 안중근을 두둔하는 건 용납할 수 없어.
안중근? 과연 이 사람이 안중근일까요?